아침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김치찌개 있습니다. 아우, 그건 쌀밥입니다. 어, 이거 봐. 어, 어, 계란말이야. 어, 아, 김치. 음, 맛있다. 아, 아, 맵다. 와우, 김치.
얼마나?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뭐?
간이 맞다뇨. 이거 명태가 완전 코다리찜 그런 맛이야.
응, 내가 물을 쫙 이틀 동안 물을 싹 빼갖고 이렇게 고다리
아, 김치가
순두부 김치찌개.
순두부 김치찌개. 와, 와, 어제 이거 먹어야 되는데 그냥.
그래, 먹지.
어? 계란말이.
할줄 모른다. 참
왜 계란말이 좀 이 정도면 맛있지. 잘 됐지. 참네. 양파도 딱 넣고 막. 아, 아, 아. 엄마 음식은 보약이 아니야.
서약이야.
어? 사약이야. 거의 사람을 죽이는 거야. <laughs> 너무 맛있어서. 아, 맞아, 얼른 먹고 출근하겠습니다.